네, 네 번째 동작 힙 익스텐션 동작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우리 네발기기 자세, 고양이 자세 한번 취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위치해줍니다. 자, 이때 어깨 끌어내리시고요. 날개뼈 너무 죽지 않게끔 살짝 제 손바닥 밀어낼게요. 스탑. 자, 이때 오른쪽 다리를요. 쭉 뻗어서 무릎 뻗고 발끝을 바닥에 터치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자, 이때 허리랑 복부는 최대한 일자 유지해 주시고요. 자, 무게중심 너무 왼쪽으로 실리지 않게끔 최대한 중간에다 둘게요. 자, 먼저 태린 씨 호흡 마실게요. 자, 내쉬면서 길게 다리를 뻗어 올릴 거예요. 위로. 그렇죠. 자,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 꺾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들어 올렸다가 마시고 내려놓으실 거예요. 그렇죠. 다시 둘 내쉬면서 길게 다리 뻗어 올릴까요? 그렇죠. 이때는 햄스트링 그리고 둔근까지 힘이 딱 들어가 주시면 돼요. 마시고. 셋, 무게중심 앞으로 가면 손목 아플 수 있어요. 최대한 중간에 둘게요. Up, 후. 좋아요. 마시고. 다리를 끌어올릴 때 복부도 살짝 더 힘 주면서 수축. 후. 마시고. 라스트 한 번만인데 내쉬면서 후. 유지. 그대로 무릎 접어서 터치. 이거 날개뼈 어떡할 거야?
선생님, 여기는 저는 어깨랑 손목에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깨 쪽에서 힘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요, 팔꿈치를 접은 상태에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그러면 조금 더 어깨 부분에서 안정감이 있으실 거예요. 태린 씨 어떻게 할까요?
네, 저는.
접은 상태에서. 좋습니다. 자, 이때 엉덩이 아래 무릎인데 조금만 무릎 앞으로 가고 넓이 살짝만 오픈할게요. 자, 가능하면 아까처럼 손바닥 바닥에 터치해 주시고요. 너무 어깨 쪽에 무리 간다 싶으면 태린 씨처럼 지금 팔꿈치 내려놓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반대쪽 다리 일자로 쭉 한번 뻗어줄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길게 쭉 끌어올릴 때 허리, 복부 고정시킨 상태에서 여기 엉덩이 더 자극 느끼면서 내려놓을 거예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발 길어지게 쭉 늘릴게요. 자, 두 번만 더 해볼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좋아요. 라스트 한 번. 내쉬면서 길게 3초 동안 유지. 3, 2, 1. 그대로 무릎 잡고 엉덩이 낮추면서 잠깐 휴식. 괜찮으셨어요, 태린 씨?
네, 저는 팔꿈치를 대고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좋아요.